여러분, 제이스입니다. 자, 지금부터 아파트를 볼 거예요. 예, 아파트 전체 볼 건데, 궁금하신 거나 오게티 아니면 좀 수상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선포의 달기 운동 해주세요. 자, 바이바이 여러분. 자, 이렇게 산책하러 왔는데요. 자, 여기 아까 조금 전에 영상 하나 찍었는데 지금 여기 아파트 전체 돌면서 영상 찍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 차 번호는 찍지 않기로 하겠습니다. 차가 좀 많아가지고 여기 차 번호 보일 텐데요.